여러분들에게 우리 동네 사람들이 밤만 되면 뭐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밤만 되면 다들 커피숍에 나와서 앉아서 이 호박씨를 까먹는 거야. 호박씨, 그리고 그 해바라기씨. 네.
Nhiều người biết nhưng
여러분, 저는 매실 먹겠습니다. 매실. 하이메다. 하이메다. 매실이 매나봐요. 매다. 예. 네, 여러분, 여기는 하노이입니다. 하노이 중심부. 구도시는 아니고 신도시라고 할 수 있죠. 예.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그렇습니다. 제가 수염이 좀 자라서 이제 좀 괜찮나요? 일주 전만 해도 좀 지저분했는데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하노이의 절세 미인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빠 얼굴은 닮아라고. 예. 예, 미남입니다. 닮아는 미남입니다. 네. 여러분, 요번에 며칠 전에 하노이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지인이고 아는 분이었던 분인데 없어지셨어요 지금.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내용은 말씀드릴 수가 없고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없어지고 그러시네요. 며칠 전에 아는 되게 오래된 여기 교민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난세에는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 하나는 영웅과 하나는 사기꾼이 나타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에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없어지고 살고 나타나서 정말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다들 보내고 계세요. 여러분, 무조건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살아남아서 다음을 이어가셔야죠. 네. 예. 자짱. 자짱. 다음에. 다음, 이건 다 매우잖아요. 다음에. 네. 자짱이를. 이것도 다가 있어요. 다 짱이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웃기네. 네, 그렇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심어이. 여러분, 이 끝에 있는 거 이거는 망고 말린 거예요. 코코넛 말린 거 튀긴 거. 맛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분위기 좋네요. 점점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보나미나 보나미인 여러분, 이게 45,000원입니다. Thank you. 난 줘야지. 내놔.